리아드린, 그 상대는 안두인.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만물상 좋죠? 여기는 겸손 빼고 상하색 나이트 뺄게요. 초반에 가능한 많은 하수인을 잡아두는 게 좋아요. 만물상을 이득을 보려면. 아, 좋네요. 너무 좋아요. 2코에 만물상 내고 1코에 만물상, 동전 만물상, 2코에 만물상 가져오고 또 만물상 쓸 수 있어요. 엄청난 하수인 강화예요.
어?
너무 좋게 잡혔어요. <clears throat> 3, 4 양조사를, 아니, 4, 3 양조사를 낼 수 있으면서 만물상도 가져올 수 있죠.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죽지만 않으면 돼요. 나이스! 그렇죠.
아, 미안하게 됐네.
너무 좋네요.
한잔하지, 친.
여기 제거된다는 게 조금 아쉬운데 전 만물상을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전 전부 다 하수인이죠? 아, 상당히 좋았어요.
돌격 준비 완료.
뭐 3코짜리 제거했다고 생각하면은 나쁘진 않아요. 예. 여기서 자, 한 번 더 강화. 야, 엄청나네요. 7, 8, 5코에 7, 8, 4코에 6, 7.
차원문 생성 완료.
미쳤어요, 지금.
춤춰요.
제거 안 하네요? 상당히 정신이 나갔네? 아, 사실 여기서 왕축 걸고 요거 제거하려고 그랬는데요. 그럼 요걸 내야 돼요. 요거는 요거에 제거될 수가 있어요. 그냥 요거 나갈게요.
아, 미안하게 됐네.
리치왕을 위하여.
미쳤죠, 6, 7. 여기서 더 미친 녀석이 나가네요. 여기서 울다만 수호자 상당히 좋죠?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아, 미안하게 됐네.
<clears throat> 아, 이득 받네요. 요걸로 요거 제거하고 요걸로 요거 제거하겠죠? 아니면 또 명치 칠 수도 있어요. 광기? 이건 예상 못했네요.
창조주여!
이런 개떡 같은.
괜찮아요. 제가 이렇게 명치를 맞아도 신경 안 쓴 이유 바로 상하색 나이트죠? 상하색 나이트죠. 최대 높은 주문, 그렇죠. <laughs> 그렇죠. 이거죠. 요거죠, 요거. 명치 맞아도 신경 안 쓴 이유 바로 요거죠. 아, 저도 도발 있어요. 요거에 걸겠다는 거네요.
그러나 여기서 요거와 요게 나가주면 되죠. 좋아요. 아, 이거는 상당히 어려워졌네요. 상당히 어려워졌어요. 일단 제거해 줄게요. 혼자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쓸 순 없죠. 거기다가
정시
강화해 주고요. 민물 악어 내준 상태에서 도발 이따가 걸게요. 1 남는 것도 압박이에요. 어차피. 야, 이렇게 제거가 되네. 괜찮죠? 힘축 있어요. 힘축 있어요. 제거하고요. 여기서 7, 8이라는 엄청난 괴물이 나가요.
넌 이제 끝장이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구원이라. 사실 내기 싫었는데 페이크로 내볼게요. 상대가 구원이라고 생각 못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
안녕. 나의 메아리는 영원하다.
좋죠? 아주 좋아요. 문지기 낸 상태에서
초대는 받았나?
요렇게
전장으로
제거해준 상태에서 겸손이 나가고 저격수가 나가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비열하게 싸울.
요거까지 제거해줘 버렸어요. 아주 좋죠? 카드가 말렸지만 신축이 있죠? 이거 낸 뽑은 이유는 픽시의 위험이 있긴 한데 요거 강화시키기 위해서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늪지괴물로 요거 제거해, 이거 두 개 다 제거할 수 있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난 비열하게 싸우지.
은 뒤로 가. 전장으로.
이거 명치 치운 이유는 이거 혼자가 이걸 제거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요거랑 같이 제거해야 되죠. 다행히 이긴 것 같아요. 아, 저 보호막 제거할 카드 많아요. 얘 죽어도 겸손 나오죠? 아, 구원 나오죠? 죽어도 구원이 나와요. 그렇죠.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아, 좋았네요. 아.